머릿속에 안개가 낀 듯 멍하고 집중이 안 되는 진짜 이유가 지친 뇌가 아니라 혹사당한 당신의 췌장 때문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분명히 충분히 잠을 자고 커피까지 마셨는데 오후만 되면 무기력해지고 중요한 업무 앞에서 생각이 멈춰버립니다. 문제의 뿌리는 뇌의 기능 저하가 아닌 혈당을 조절하는 췌장의 비명에 있습니다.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하고 이를 감당하기 위해 췌장은 인슐린을 과도하게 쏟아냅니다. 그 결과 혈당은 다시 곤두박질치고 뇌의 유일한 에너지원인 포도당 공급이 불안정해지면서 일시적인 에너지 기아 상태에 빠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당신을 괴롭히는 brain fog의 진짜 메커니즘입니다. 해결의 열쇠는 아보카도에 숨어 있습니다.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과 풍부한 섬유질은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돕는 최고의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식후 십 분 가벼운 산책을 하는 습관을 더해보세요. 식사로 흡수된 포도당을 즉시 에너지로 사용하여 췌장의 과도한 부담을 덜어주는 가장 현명하고 완벽한 방법입니다. 이제 뇌가 아닌 췌장을 다스려 안개처럼 흐릿했던 당신의 정신에 선명한 빛을 되찾아주세요.